캐나다 66조 수주 사업에 초강대국 모두 전원 탈락했고 오직 한국만 선택되었다고 하는데요. 이제 한국 제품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과연 어떤 이유로 이렇게 되었을까요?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캐나다에서 잠수함 함장으로 활동했던 45세 리암 노리스라고 해요. 현재는 오타와에 살고 있어요. 저는 항상 잠수함을 빙산 같다고 생각했어요. 가장 중요한 부분은 보이지 않는 바다 밑에 숨어 있거든요. 국방부 장관 클레어 모리슨이 저에게 도움이 필요하다고 했어요. 우리 잠수함들이 너무 낡아서 더 이상 북극해를 보호할 수 없다고 설명했어요. 바로 3일 전에 누군가가 북극 얼음 밑에서 정체불명의 잠수함을 발견했거든요. 우리의 낡은 잠수함들은 그 정체를 확인하기 위해 가까이 접근조차 할 수 없었어요. 저는 2년 전에 해군에서 은퇴했어요. 15년 동안 얼어붙은 바다 밑에서 잠수함을 지휘했거든요. 모리슨 장관이 캐나다 순찰 잠수함 프로젝트를 다시 시작한다고 말했어요. 새로운 잠수함이 빨리 필요하다고 했어요. 하지만 국회에서는 이번에는 올바른 것을 선택하기를 원한다고 했어요. 클레어가 계속 설명했어요. 두 나라가 우리에게 잠수함을 팔려고 한다고 했어요. 독일과 한국이었어요. 대부분 사람들이 독일이 이길 거라고 생각한다고 했어요. 독일은 100년 넘게 잠수함을 만들어 왔으니까요. 하지만 한국 옵션은 비용이 더 적게 든다고 했어요. 하지만 한국은 수십 년간 잠수함을 만들어 왔다고 설명했어요. 그들의 최신 잠수함은 AIP 기술이라는 것을 사용한다고 했어요. 이 기술로 공기를 마시러 수면으로 올라오지 않고 거의 한 달을 수중에 머물 수 있다고 했어요. 국회에서 이것을 믿지 않는다고 했어요. 안전한 선택인 독일을 선택해야 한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안전하다고 해서 최고라는 의미는 아니고 확실히 가장 저렴하다는 의미도 아니라고 했어요. 기술 서류로 가득한 두꺼운 폴더를 들고 있어요. 그들의 리더는 요한 슈나이더예요. 요한이 자신있게 북극이 자신들이 가장 잘하는 분야라고 말했어요. 독일 잠수함은 100년 넘게 차가운 바다에서 작동했다고 했어요. 그들의 리더는 김서연이라는 여성이에요. 하지만 때로는 가장 새로운 방법이 최선의 방법으로 판명된다고 했어요. 엠마 브룩스는 이 경쟁을 취재하는 영국 기자예요. 한국이 정말 독일과 경쟁할 수 있다고 생각하냐고 물었어요. 하지만 김서연이 한국 프레젠테이션을 위해 일어섰을 때 흥미로운 일이 일어났어요. 김서연이 정중하게 슈나이더 씨가 독일이 잠수함과 관련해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다는 말이 맞다고 했어요. 하지만 때로는 오래된 방식이 발목을 잡을 수 있다고 했어요. 그들의 AIP 시스템은 50년 전 잠수함이 어떻게 작동했는지에 기반한 것이 아니라 50년 후 어떻게 작동해야 하는지에 기반한 것이라고 설명했어요.
북극은 다르고 더 춥고 위험하다고 했어요. 얼음이 잠수함을 빈 소다캔처럼 부술 수 있다고 했어요. 바로 그것을 증명해야 한다고 했어요. 두 잠수함을 모두 북극으로 데려가서 실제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보여달라고 했어요. 그들의 컴퓨터 시뮬레이션이 이미 증명했다고 했어요. 김서연이 부드럽게 시뮬레이션은 유용하지만 북극해는 컴퓨터 시뮬레이션으로 돌아가지 않는다고 말을 끊었어요. 잠수함 지휘관으로서 바다는 항상 어떤 컴퓨터도 예측할 수 없는 문제들을 찾아낸다는 것을 배웠거든요. 수십 년간 테스트된 시스템을 사용해요. 하지만 비싸기도 해요. 그리고 일부 기술은 거의 구식으로 보여요. 한국 제안서는 달랐어요. 더 작고 효율적이에요. 하지만 항상 해온 일이 아니라 가장 잘 작동하는 것에 대해 생각해야 할 때가 왔을지도 모른다고 했어요. 우리는 이칼루잇에서 북쪽으로 200km 떨어진 곳에 있었어요. 그 얼음 아래는 몇 분 만에 사람을 죽일 수 있을 만큼 차가운 물이 있었어요. 하지만 여기 서서 몇 초 만에 피부를 얼릴 수 있는 바람을 느끼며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한국 기술이 이런 조건을 감당할 수 있는지 의심하는지 이해하기 시작했어요. U-212CD급은 10년 넘게 북극 조건에서 성공적으로 작동했다고 했어요. 여기서 무엇을 다루고 있는지 정확히 안다고 했어요. 한국 잠수함은 매우 달라 보였어요. 선체가 더 작고 매끄러웠으며 보이는 센서도 더 적었어요. 이 잠수함들이 우리 바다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된다면 지지한다고 했어요. 하지만 우리 사람들을 먹여 살리는 고래, 바다 표범 물고기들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해야 한다고 했어요. 조용한 운항심에 잠수 장기간 수중 체류 그리고 비상 부상 절차였어요. U-212CD는 어두운 물속을 조용히 움직였어요. 소나가 수중 풍경의 상세한 그림을 그려냈어요. 그 다음 한국 차례였어요. 그들의 잠수함이 잠수 준비를 할 때 김서연이 예상치 못한 발표를 했어요. 이런 조건에서 이전에 한 번도 시도된 적이 없는 것을 해볼 것이라고 말했어요. 그들의 AIP 시스템으로 한 번도 수면으로 올라오지 않고 전체 테스트 기간인 7일 동안 수중에 머물 것이라고 했어요. 이런 온도에서 AIP 시스템이 고장난다면 어떻게 되느냐고 했어요. 그렇다면 중요한 것을 배웠을 것이라고 말했어요. 하지만 고장나지 않을 것이라고 믿는다고 했어요. 마르셀 뒤랑이 그 지역에서 이상한 전자기 간섭을 감지했어요. 누군가가 GPS 신호를 방해하려고 한다고 암울하게 발표했어요. 두 잠수함 모두 표적이 되고 있다고 했어요. 북극해에서 GPS 방해는 극도로 위험했어요.
잠수함들은 얼음 형성물이나 수중 장애물과 충돌하는 것을 피하기 위해 정밀한 항법에 의존하거든요. 하지만 한국 잠수함은 간섭에 영향받지 않는 것처럼 수중에 머물렸어요. 그들의 잠수함은 음향 위치 측정과 내부 유도에 기반한 백업 항법 시스템을 갖고 있다고 했어요. 이런 조건에서는 GPS가 신뢰할 수 없을 것이라고 예상했다고 했어요. 마르셀이 그녀의 의심을 확인했어요. 방해 신호들은 확실히 인위적이라고 했어요. 독일 잠수함이 마지막 수중 항법 테스트를 완료하려고 할 때 치명적인 시스템 고장을 겪었어요. 밸러스트 탱크가 고장나서 잠수함이 해저를 향해 급속히 가라앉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잠수함은 두꺼운 얼음 아래 갇혀서 안전하게 뚫고 나올 수 없었어요. 한국 잠수함에게 여기는 수면 관제소라고 했어요. 독일 선박을 위한 비상 도움이 필요하다고 했어요. 도울 수 있느냐고 물었어요. 김서연은 주저하지 않았어요. 이미 가고 있다고 말했어요. 그 다음에 일어난 일은 잠수함 업계에서 몇 년간 화제가 될 일이었어요. 한국 잠수함은 오직 소나와 음향 신호에 의해 안내받으며 완전한 어둠 속을 항해해서 고장난 독일 선박을 찾았어요. 북극 조건에서 한 번도 시도된 적이 없는 절차를 사용해서 비상 밸러스트 시스템을 부착하고 독일 잠수함을 안전하게 부상할 수 있는 얼음의 얇은 지점으로 안내했어요. 독일 잠수함이 GPS 간섭과 시스템 고장으로 어려움을 겪는 동안 한국 잠수함은 전체 7일 기간 동안 완벽하게 작동했어요. 마르셀 뒤랑은 방해 신호들을 분석하며 누가 방해 공작 뒤에 있었는지 알아내려고 했어요. 두 잠수함 모두 인상적인 기술의 결정체였지만 오직 하나만이 캐나다가 북극해에서 필요로 할 종류의 신뢰성과 적응성을 보여줬어요. 국방참모총장 패트리샤 웹 장군이 이것을 제대로 이해하자고 말했어요. 누군가가 우리 잠수함 테스트 중에 GPS 신호를 방해하기 위해 고급 전자전 장비를 사용해서 7명의 죽음을 거의 초래할 뻔했다는 것이냐고 물었어요. 프랑스 사이버 보안 전문가인 마르셀 뒤랑이 암울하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가 발견한 것 때문에 얼굴이 창백했어요. 방해가 무작위가 아니었다고 말했어요. 가장 중요한 순간에 항법 시스템을 망치기 위해 정밀하게 표적화되었다고 했어요. 이것은 두 잠수함의 작전 절차에 대한 고급 지식을 필요로 했다고 설명했어요. 누군가가 우리 테스트에 대한 내부 지식을 가지고 있었어요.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잠수함들을 실패하게 만들려고 했어요. 이 사건을 조사해오던 엠마 브룩스가 또 다른 불안한 세부 사항을 추가했어요. 다른 나라들의 방위 프로그램에서 비슷한 사건들을 연구해왔다고 말했어요. 이런 간섭 패턴이 지난 5년간 최소 4개의 다른 잠수함 경쟁에서 나타난다고 했어요. 국제적으로 잠수함 구매를 조작하려는 조직적인 노력이 있다는 것을 시사하는 거냐고 물었어요.
엠마가 그럴 가능성이 있다고 대답했어요. 하지만 캐나다에게 더 중요한 것은 상세한 테스트 절차에 접근할 수 있고 이런 종류의 공격을 실행할 기술적 능력을 가진 사람이 누구인지 알아내는 것이라고 했어요. 방해 장비는 정밀하게 위치해야 하고 잠수함 작전에 대한 상세한 지식을 가진 사람이 작동해야 한다고 말했어요. 이것은 아마추어 해커가 아니라 전문적인 방해 공작이었다고 설명했어요. 한국에서는 가장 발전된 기술이 종종 이런 종류의 공격에 가장 취약하다는 것을 배웠다고 말했어요. 그들의 잠수함이 간섭의 면역인 것은 우연이 아니었다고 했어요. GPS와 독립적으로 작동하도록 시스템을 특별히 설계했다고 설명했어요. 누군가가 안전에 중요한 작전 중에 의도적으로 신호를 방해할 것이라고는 생각해 본 적이 없었다고 했어요. 엠마 브룩스가 연구에서 모든 사람을 매우 불편하게 만드는 것을 발견했을 때 조사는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전환되었어요. 캐나다 정부 내부의 누군가가 이 테스트의 기술적 세부 사항에 대해 정체불명의 당사자들과 소통해온 증거를 찾았다고 말했어요. 웹 장군이 어떤 종류의 증거냐고 물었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날카롭고 절제되어 있었지만 그 밑에 분노를 들을 수 있었어요. 정부 이메일 계정과 여러 익명 주소 사이에 암호화된 통신이라고 말했어요. 메시지들이 기밀로 분류되어야 할 기술 사양을 논의한다고 했어요. 통신이 여러 암호화된 서버를 통해 경유되었다고 했어요. 하지만 마르셀과 함께 추적하고 있다고 했어요. 저는 사이버 보안 전문가 팀들이 24시간 내내 일하며 인터넷의 어두운 구석을 통해 디지털 단서들을 따라가는 모습을 지켜봤어요. 심각한 개인적 재정 문제에 직면한 중간급 조달 공무원이 잠수함 테스트에 대한 정보를 최고가에 팔고 있었어요. 그들이 그를 체포했을 때 저는 수갑을 차고 끌려가는 그의 뉴스 영상을 봤어요. 마르셀이 다음 회의에서 돈의 경로가 스위스에 기반한 껍데기 회사로 이어진다고 보고했어요. 하지만 진짜 조종자들은 경쟁자들의 판매 노력을 방해하는 것을 전문으로 하는 방산업체들의 컨소시엄인 것 같다고 했어요. 그들은 방해 공작과 잘못된 정보를 사용해 경쟁을 제거하고 가격을 부풀리며 여러 나라의 방위 조달을 조작해왔다고 말했어요. 이 사람들은 단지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 7명의 잠수함 승무원을 거의 죽일 뻔했어요. 나라들을 보호하기로 되어 있는 방위 조달을 부패한 게임으로 만들었어요. 부패한 공무원은 체포되었지만 잠수함 테스트 프로그램에 대한 손상은 상당했어요. 처음부터 타협되었던 테스트 결과를 캐나다가 어떻게 신뢰할 수 있을까요? 사전 통지도 없고 매우 작은 범위 밖에는 상세한 기술 사양을 공유하지 않는 거예요. 김서연이 제안을 지지했어요. 그들의 잠수함이 방해받은 조건에서 잘 작동했지만 공정한 테스트에서 그들의 능력을 보여줄 기회를 환영한다고 말했어요. 추가 테스트는 비용이 많이 들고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했어요. 결정을 내리기에 충분히 보지 않았냐고 물었어요. 타협된 테스트를 바탕으로 30년 결정을 내릴 수는 없다고 주장했어요. 웹 장군이 최종 결정을 내렸어요. 중요한 테스트들을 다시 실행할 것이라고 말했어요. 캐나다 국민들은 그들의 잠수함이 조작이 아닌 장점을 바탕으로 선택되었다는 것을 알 권리가 있다고 했어요. 두 번째 테스트는 다른 절차로 다른 장소에서 이루어졌고 완전히 새로운 관찰자 팀이 감시했어요. 이번에는 보안이 훨씬 더 엄격했어요. 그러나 간섭과 방해 공작 없이는 그들의 능력 차이가 더욱 명확해졌어요. 독일 잠수함은 전통적인 잠수함 작전에서 뛰어났어요. 하지만 비용도 많이 들고 광범위한 지원 인프라가 필요했으며 북극 작전의 독특한 도전들로 어려움을 겪었어요. 한국 잠수함은 더 작고 무장이 덜했지만 놀라운 효율성과 신뢰성을 보여줬어요. AIP 시스템으로 독일 선박보다 훨씬 더 오래 잠수 상태를 유지할 수 있었고, 더 간단한 설계는 더 낮은 유지 비용과 더 쉬운 운영을 의미했어요. 한국 잠수함은 물고기처럼 같은 지역을 통과하며 각 장애물에 부드럽게 적응했어요. 독일 잠수함이 곤경에 처했을 때 한국 승무원들은 생명을 구하기 위해 자신들의 임무를 위험에 빠뜨리는 것을 주저하지 않았다고 증언했어요. 저와 함께 증언한 김서연은 한국의 파트너십에 대한 헌신을 강조했어요. 이것은 단순히 캐나다의 잠수함을 파는 것이 아니라고 말했어요. 양국의 이익이 되는 장기적 관계를 구축하고 싶다고 했어요. 캐나다의 공동훈련 시설을 설립하고 캐나다가 이 잠수함들을 독립적으로 유지하고 업그레이드할 수 있도록 핵심 기술을 이전할 것을 제안한다고 했어요. 요한의 팀이 훌륭한 기술 지원을 제공하는 동안 그들은 핵심 기술에 대한 통제를 유지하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와 기술 지원에 대한 지속적인 지불을 요구했어요. 독일 제안으로는 30년 동안 기술을 임대하는 것이고 한국 제안으로는 그것을 구매하고 우리 것으로 만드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라고 했어요. 이 사건은 방위 조달이 조작에 얼마나 취약할 수 있는지를 보여준다고 더 중요하게는 구조 사건이 말했어요. 캐나다는 기술적 능력뿐만 아니라 신뢰성과 공유된 가치에 기반해 파트너를 선택해야 한다고 했어요. 엔지니어들은 기술 사양에 집중했어요. 경제학자들은 비용과 산업적 이익을 걱정했어요. 군 장교들은 작전 요구사항을 논의했어요. 전통적이라서가 아니라 효과가 있기 때문에 도구와 기술을 선택했다고 했어요. 한국 잠수함이 독일 잠수함보다 우리 바다를 더 잘 보호할 수 있다면 그것을 선택해야 한다고 했어요. 그들은 가장 새로운 해결책이 최고의 해결책일 수 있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있었어요.
방해 공작 음모에 더 많은 세부 사항이 드러나면서 처음에 한국 옵션에 회의적이었던 여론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외국 업체들이 캐나다의 방위 결정을 조작하려고 했다는 생각이 많은 시민들을 분노하게 했어요. 그들은 또한 비상 상황에서 한국의 도움 의지에 감명받았어요. 한국 잠수함이 어둠과 얼음을 통과해 독일 승무원을 구하러 항해하는 비디오 영상이 온라인에서 수백만 번 조회되었어요. 구조작전은 어떤 기술 사양도 측정할 수 없는 한국 성격에 대한 중요한 것을 보여줬어요. 노리스 함장 지금 당장 선택해야 한다면 어떤 잠수함을 추천하겠느냐고 했어요. 6개월 전이라면 자동으로 독일 잠수함을 선택했을 것이라고 말했어요. 하지만 이 과정이 가정이 위험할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줬다고 했어요. GPS에 의존하는 항법의 안전한 선택이 7명을 거의 죽일 뻔했다고 말했어요. 더 새로운 AIP 기술의 위험한 선택이 가장 도전적인 조건에서 완벽하게 작동했다고 했어요. 캐나다의 특정 요구사항 압박 상황에서의 성능, 그리고 위기 중에 보여준 성격을 바탕으로 한국 잠수함을 추천한다고 말했어요. 이 과정에서 만난 모든 사람들을 생각해봤어요. 그들 각자가 저에게 중요한 것을 가르쳐줬어요. 전통적인 선택이거나 예상된 선택이라서가 아니라 앞으로 30년간 캐나다의 요구를 가장 잘 충족시킬 선택이기 때문이었어요. 한국 잠수함들이 우리 북극해를 순찰하며 우리의 주권과 삶의 방식을 보호할 것이에요. 그리고 상상할 수 있는 가장 도전적인 조건에서 스스로를 증명한 기술로 그것을 할 것이에요. 저는 증인석에 앉아 있었고 오늘의 표결이 캐나다가 어떤 잠수함을 사는지뿐만 아니라 우리나라가 21세기의 방위 파트너십에 어떻게 접근하는지를 결정할 것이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몇 달간의 조사 테스트 그리고 증언 후에 모든 것이 이 순간으로 귀결되었어요. 국방부 장관 클레어 모리슨이 정부의 최종 권고안을 제시하기 위해 일어섰어요. 몇 달간의 증언과 증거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캐나다가 비전통적인 공급업체의 잠수함을 선택할 수도 있다는 것에 놀라고 있었어요. 장관님, 이전에 한 번도 캐나다의 군사 장비를 수출한 적이 없는 나라의 잠수함에 수십억 달러의 세금을 쓰는 것을 어떻게 정당화할 수 있느냐고 물었어요. 이것이 불필요한 위험이 아니냐고 했어요. 첸 의원에게 증거가 한국 잠수함이 모든 중요한 테스트에서 독일 경쟁자들을 능가했다는 것을 명확히 보여준다고 말했어요. 더 중요하게는 한국팀이 캐나다가 방위 파트너에게 필요로 하는 신뢰성과 성격을 보여줬다고 했어요. 첸 의원은 만족하지 않았어요. 다시 일어서서 목소리를 높여 장기적 지원은 어떻게 할 거냐고 물었어요. 한국이 이 잠수함들 지원을 중단하기로 결정하면 어떻게 되느냐고 했어요. 독일은 수십 년간 신뢰할 수 있는 동맹국이었다고 했어요. 전문가 증인석에 앉아있던 김서연이 응답할 허가를 받았어요.
차분히 일어서서 자신감 있게 말했어요. 존경하는 의원들에게 이 파트너십에 대한 한국의 헌신은 단순한 판매 계약을 훨씬 넘어선다고 말했어요. 할리팩스의 공동 잠수함 기술센터를 설립해 수백 개의 캐나다 일자리를 창출하고 캐나다가 이 선박들을 유지하고 업그레이드하는데 완전한 독립성을 갖도록 보장할 것을 제안한다고 했어요. 그녀는 단순히 잠수함을 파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파트너십을 제공하고 있었어요. 독일 입찰을 대표하는 요한 슈나이더가 마지막 주장을 했어요. 독일은 100년 넘게 잠수함을 만들어왔다고 말했어요. 그들의 기술은 전 세계 분쟁에서 입증되었다고 했어요. 한국이 같은 주장을 할 수 있느냐고 물었어요. 노리스 함장 발언권을 드린다고 했어요. 슈나이더 씨가 독일이 잠수함과 관련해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다는 말이 맞다고 말했어요. 하지만 그 역사에는 성공뿐만 아니라 일부 실패도 포함되어 있다고 했어요. 캐나다에게 중요한 것은 누군가가 얼마나 오래 잠수함을 만들어 왔느냐가 아니라 우리의 특정 조건을 위해 우리가 필요로 하는 특정 잠수함을 얼마나 잘 만들 수 있느냐는 것이라고 설명했어요. 잠시 멈춰서 꽉 찬 의사당을 둘러보았어요. 3개월 전만 해도 슈나이더 씨가 하는 것과 같은 주장을 했을 것이라고 말했어요. 안전하고 전통적인 옵션을 선택하는 것을 믿었다고 했어요. 하지만 이 과정이 때로는 전통적인 선택이 실제로는 가장 안전한 선택이 아니라는 것을 가르쳐줬다고 했어요. 독일 잠수함이 북극 얼음 밑에서 곤경에 처했을 때 그 7명의 생명을 구한 것은 독일의 전문성이 아니었다고 말했어요. 한국의 기술과 한국의 용기였다고 했어요. 캐나다의 잠수함 선택 이야기는 작은 나라들이 전통적인 방위 관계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에 대한 시험으로 전 세계에서 주목받고 있었어요. 북부 지역구를 대표하는 사라 윌리엄스 의원이 아마도 가장 설득력 있는 주장을 했어요. 제 지역구에는 북극 해운과 어업에 의존하는 공동체들이 포함되어 있다고 말했어요. 그들은 우리 잠수함이 독일, 한국 또는 캐나다제인지는 상관없다고 했어요. 그 잠수함들이 실제로 북부 조건에서 북부 해역을 보호할 수 있는지를 상관한다고 했어요. 이 잠수함들은 여러 세대 동안 그녀의 사람들을 지탱해온 바다를 통과할 것이라고 했어요. 우리 아이들과 손자들을 위해 그 바다를 가장 잘 보호하는 선택을 지지한다고 했어요. 한국 잠수함 찬성 183표 반대 134표였어요. 발표는 전 세계에서 즉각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어요. 일부는 지지적이었고 다른 이들은 회의적이었어요. 왕립군사대학의 방위 조달 전문가인 엘리자베스 하퍼 박사가 캐나다가 현명하고 증거에 기반한 선택을 했다고 썼어요. 전통보다 능력을, 정치보다 성능을 선택했다고 했어요. 이 파트너십이 앞으로 수십 년간 양국의 이익이 될 것이라고 했어요.
이 과정에서 미래 잠수함을 개선할 귀중한 교훈을 배웠다고 했어요. 이칼루잇, 레졸루트 베이 그리고 다른 북부 마을들에서 전체 논란이 전개되는 것을 지켜본 사람들이 그들의 목소리가 들렸다는 것에 만족하고 있었어요. 오타와에서의 첫 번째 회의적인 만남부터 이 헌신과 파트너십의 순간까지 정말 놀라운 여정이었어요. 좋은 아이디어가 어디서든 나올 수 있다는 것을 깨닫는데 너무 오래 걸린 것만 후회된다고 말했어요. 올바른 공급업체를 선택하는 것을 걱정하느라 너무 많은 시간을 보내서 최고의 공급업체를 선택하는 것을 거의 놓칠 뻔했다고 했어요. 첫 번째 한국 잠수함은 2년 이내에 캐나다 해역에 도착할 예정이었고 뒤이어 10년 동안 세척이 더 올 예정이었어요. 모든 사람이 동의했듯이 이것은 역사적 관계와 전통적 가정보다는 능력과 공유된 가치에 기반한 새로운 방위 파트너십 모델이었어요. 행사가 끝나고 참가자들이 새로운 파트너십을 축하하는 리셉션으로 향하면서 저는 지난 1년 동안 제 이해가 얼마나 변했는지 반성해봤어요. 저는 잠수함 기술이 기계공학과 군사 능력에 관한 것이라고 믿으며 이 과정을 시작했어요. 그것이 실제로는 신뢰, 신뢰성 그리고 가장 필요할 때 다른 사람들을 도울 의지에 관한 것이라는 것을 이해하며 끝냈어요. 그녀가 맞았어요. 예상치 못한 것이었어요. 하지만 때로는 가장 예상치 못한 해결책이 최고의 해결책으로 판명됐거든요. 전통적인 선택이거나 예상된 선택이라서가 아니라 앞으로 30년간 캐나다의 요구를 가장 잘 충족시킬 선택이기 때문이었어요. 때로는 가장 중요한 교훈이 가장 예상치 못한 선생님들에게서 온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때로는 가장 강한 파트너십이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것들이에요. 내일 양국 관계자들이 참석하는 행사에서 이 잠수함은 공식적으로 HMCS 누나부트가 되어 앞으로 30년간 캐나다 북극해를 순찰할 4척의 잠수함 중 첫 번째가 될 예정이었어요. 캐나다와 한국 엔지니어들이 함께 협력해서 북극 작전을 위해 특별히 설계를 수정했거든요. 향상된 얼음 탐지 소나 개선된 추위 대응 시스템, 그리고 극북 지역의 독특한 전자기 조건에서 작동하도록 설계된 통신 장비를 추가했어요. 지난 2년 동안 그녀는 단순한 사업 파트너가 아니라 친구가 되었어요. 잠수함 계약의 일부인 기술 이전과 훈련 프로그램을 감독하기 위해 할리팩스에서 몇 달을 보냈거든요. 저는 더 중요한 것은 성능이라고 대답했어요. 해상 시험은 모든 사람의 기대를 뛰어넘었어요. 역사상 어떤 비핵 잠수함보다도 오래였어요.
내일 행사 전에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느냐고 물었어요. 한국 잠수함에 대해 모든 사람이 그렇게 회의적이었던 오타와에서의 첫 만남을 계속 생각하게 된다고 말했어요. 이제 한국어를 말하는 캐나다 해군 장교들과 섭씨 온도로 꿈꾸는 한국 엔지니어들이 있다고 했어요. 수십 명의 캐나다 해군 인력이 한국 조선소에서 훈련받았고 한국 엔지니어들은 이누이트 가이드들과 캐나다 잠수함 베테랑들로부터 북극 조건에 대해 배우며 몇 달을 보냈어요. 이것은 한국의 효율성, 독일의 정밀성, 그리고 캐나다의 북극 전문성을 결합한 독특한 3자 파트너십을 만들었어요. 때로는 최고의 해결책이 모든 사람의 장점을 결합한다고 했어요. GPS 방해를 조율했던 껍데기 회사는 국제법 집행기관에 의해 폐쇄되었어요. 잠수함 파트너십은 전통적인 방위 계약을 훨씬 뛰어넘는 환경 모니터링, 수색 및 구조 능력 그리고 북부 경제개발 지원에 대한 약속을 포함했어요. 이 파트너십이 존재하는 줄도 몰랐던 문들을 열었다고 했어요. 정부는 전통적인 관계와 최저가 입찰보다 기술적 능력 가치 일치 그리고 장기적 협력을 강조하는 국제 파트너십 평가를 위한 새로운 기준을 설정했어요. 모리슨 장관이 국회의 가장 저렴한 옵션이 항상 가장 경제적인 것은 아니라는 것을 배웠다고 설명했어요. 한국 잠수함은 일부 대안보다 초기 비용이 더 많이 들지만 그들의 효율성과 신뢰성이 운영 수명 동안 수백만 달러를 절약할 것이라고 했어요. 저는 위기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해 마지못해 잠수함 근무로 돌아왔지만 결국 캐나다가 방위 파트너십에 접근하는 방식을 변화시키는 데 도움을 주게 되었어요. 다른 나라들이 캐나다와 한국의 성공적인 파트너십에 주목하게 되어 전통적인 동맹국들과 신흥기술 강국들 사이의 새로운 방위 관계로 이어졌어요. 김서연이 뭐냐고 대답했어요. 엠마가 좋은 아이디어에는 여건이 없다는 것이라고 말했어요. 최고의 해결책은 전통적으로 답을 찾아왔던 곳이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가장 열심히 일하고 있는 곳에서 나온다고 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방위 조달을 훨씬 넘어서는 교훈이었어요. 기술과 능력이 빠르게 발전하는 세상에서 성공은 오래된 가정에 의존하기보다는 새로운 현실에 적응할 수 있는 나라들과 회사들의 것이었어요. 해군 장교들, 정부 관계자들, 조선소 근로자들, 그리고 캐나다와 한국 전역의 지역사회 대표들이 지켜보러 왔어요. 잠수함의 첫 번째 함장인 제니퍼 마르티네스 대령은 양국에서 광범위한 훈련을 받았고 유창한 한국어를 구사했어요. 취역 연설에서 그녀는 선박을 설계한 한국 엔지니어들과 건조를 도운 캐나다 근로자들에게 감사를 표했어요. 이 잠수함은 단순한 군사적 능력 이상을 나타낸다고 말했어요. 국제협력의 힘과 공유된 가치와 상호 존중에 기반해 파트너를 선택하는 것의 중요성을 나타낸다고 했어요.
한국인들로부터 잠수함 작전을 배우는 것이 어땠느냐고 물었어요. 사라첸 중위가 활짝 웃었어요. 그들은 문제 해결에 완전히 다른 접근법을 가지고 있다고 말했어요. 우리가 확립된 절차에 의존할 수도 있는 곳에서 그들은 항상 효율성과 성능을 개선할 방법을 찾고 있다고 했어요. 그날 저녁 축제가 끝나고 국제 손님들이 집으로 돌아갈 준비를 할 때 김서연이 부두에 혼자 서 있는 저를 찾아왔어요. 2년 전 엠마의 질문을 되풀이하며 후회하느냐고 물었어요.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후회는 없다고 말했어요. 하지만 이것에 접근했던 것과 같은 방식으로 접근한다면 해결할 수 있는 다른 모든 문제들을 계속 생각하게 된다고 했어요. 열린 마음과 전통적인 해결책을 넘어서 보려는 의지로 말이에요. 김서연이 미소를 지었어요. 한국에는 현명한 사람은 많은 선생님으로부터 배운다는 말이 있다고 했어요. 캐나다는 매우 좋은 학생이었다고 했어요. 상호 연결된 세상에서 최고의 파트너십은 역사적 관계나 지리적 근접성이 아니라 공유된 가치, 상호 존중 그리고 공통 목표를 향해 함께 일하려는 의지에 기반해 구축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데 도움을 주었어요. 하지만 그것의 진정한 유산은 작은 나라들이 큰 선택을 할 수 있고 새로운 파트너십이 오래된 가정보다 더 가치 있을 수 있으며 때로는 내일의 문제를 해결하는 최고의 방법이 어제의 해결책을 넘어서 생각하는 것이라는 증명일 것이에요. 우리는 전통보다 능력을, 가정보다 혁신을, 정치보다 파트너십을 선택했어요. 때로는 가장 예상치 못한 여정이 가장 중요한 목적지로 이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